아, 여러분 저번 시간에 Fabry-Perot 간섭계에 대해서 알아봤죠. 그리고 Fabry-Perot 간섭계는 어디에 사용이 되느냐? Fabry-Perot 간섭계는 우리가 빛속도로 측정해서 봤듯이 예, 거리를 갖다가 아주 정확하게 측정하는 데 사용해요. 응? 거리, 거리. 거리 하면 생각나는 게 뭐 정확하게 측정하는 게 파장. 빛의 파장을 갖다가 아주 정밀하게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빛의 파장. 어떤 광원이 있을 때 그 빛의 파장이 얼마냐 이거를 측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Fabry-Perot 간섭계의 분해능 요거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 분해능이라는 건 뭐냐? 어? 파장이 아주 비슷한 두 개의 파장이 있다고 했을 때 두 파장을 갖다가 둘을 둘로 구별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요거에 따라서 아 요게 분해능이 좋은 좋은 간섭계냐 좋지 못한 간섭계냐 요게 구별이 돼요. 구별이 돼요. 어? 아주 가까이 있는 두, 파, 두 파장을 아 두 개다 하고 구분, 구분할 수 있으면 이게 아주 우수한 간섭계가 되겠죠. 그러면 Fabry-Perot 간섭계 분해능 한번 봐봅시다. 파장이 다른 두 빛을 구별해낼 수 있는 능력, 어? 요걸 요게 이제 분, 분해능이 되겠는데, 음? 광검출기 또는 검판에서는 빛의 중첩세기가 측정이 된다. 응? 뭐 에탈론이든 아니면은 뭐 광검출기를 위한 한 전기적 신호든 간에 측정되는 거는 빛이 중첩된 세기가 측정이 돼요. 어. 그럼 중첩된 세기가 측정이 됐을 때 두 개가 둘, 시그널 두 개가 두 개로 구분해서 보이느냐 아, 하는 그 기준, 그 기준에 대해서 기준을 인위적으로 세운 사람이 테일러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테일러 criterion 이렇게 얘기해요. 테일러 criterion 뭐냐? Airy, Airy function 형태의 빛의 세기, 세기와 분포 곡선, 어? 요거를 요 두 개의 이제 분포 곡선이 만날 때, 중간 세기끼리 만날 때까지는 두 신호를 두, 두 신호로 구별할 수 있지만은 요거보다 더 가까이 접근할 경우에는 둘을 둘로 구별할 수 없다는 거니까, 아, 각각의 빛세기 분포 곡선의 중간 세기끼리 만날 때까지만 구별이 되고, 어? 그렇죠? 그거, 그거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시그널이 더 멀리 떨어져 있으면 구별이 되는데, 더 가까이 붙으면은 구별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와, 참. 요런 시그널하고, 어, 요런 시그널하고 두 개가 중첩이 된다 그러면 요걸 중첩시키면은 이렇게 중첩되면 요거의 피크, 요거의 피크 다 나오죠. 이렇게. 아, 이거 다 구별이 돼. 어? 근데 이걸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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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온다고. 시그널, 시그널이 점점 점점 가까워져. 어? 가까워진다. 어? 가까워져가지고, 어? 아주 많이 가까워져 버리면 어떻게 되냐. 요 시그널하고 요 시그널이, 응? 아주 가, 가까이 위치해 있다. 가까이 위치했다는 거는 두 색깔이 비슷하다는 소리예요. 그런 경우에는 요걸 중첩을 시켜버리면 이런 시그널이죠. 중첩, 중첩된 시그널을 이렇게. 어? 요 두 개가 원래 두 개의 피크가 두 개를 갖다 우리가 측정을 해야지, 아, 요 색깔, 요 색깔 구별을 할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뭉개져 버리죠. 어? 두 개의 피크가 뭉개져 버리고, 어? 뭉개져 버리고, 두 개를 둘로 구별할 수가 없어요. 어? 어, 그럼 언제까지 구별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요 중간세기. 요 시그널의 중간세기하고 요 시그널의 중간세기가 만나는 지점. 어? 이렇게 딱 만날 때, 어? 이렇게 딱 만날 때, 그때는 어떻게 되면 중첩을 하면은 요런 시그널을 만든다. 요렇게. 그래서 말안자가 어떻게 나와요? 어? 그러면 이렇게 뭐가 하나 그려지는데 여기서 하나가 아니라 여기 아 뭐가 뭐가 여기 두 개구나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죠. 어? 요때까지만, 어? 요때까지만 우리가 둘을 둘로 구별할 수 있고, 요거보다 시그널이 더 가까워지는 경우에는 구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요 테일러 criterion이라고 해요. 자, 그럼 테일러 기준에서의 투과 세기를 한번 봐봅시다. 아, 세기가 서로 같다 그러니까 세기가 다르면 더 다른 거 있네. 세기는 같다 그러고, 각 진동수가 각각 오메가, 오메가. 진동수가 각각 다르면 파장이 그만큼 다르다는 소리죠. 파장 차이가 있다는 소리, 진동수 차이가 있는 거. 어? 두 빛이 입사될 때 투과광의 세기는 어떻게 되냐? 투과광의 세기는 요게 되겠죠. 각각의 세기의 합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차이가 뭐가 나오냐면 여기서 위상학에서 나오죠. 위상학 이분의 델타, 이분의 델타 prime. 응? 델타 델타 prime은 뭐, 뭐가 돼요? 이게? 델타 델타 prime은 C분의 이분의 오메가 D, 여기는 델타 prime은 C분의 이분의 오메가 prime D, 이렇게 요 차이, 요 차이. 델타의 차이가 어? 요 오메가의 차이가 관계가 되죠. 이렇게. F는 그냥 일 마이너스 알 제곱분의 사 알. 요거는 그냥 정해진 거고, 어? 거울이, 거울, 거울의 반사율이 일정하니까, 어? 파장에 따라서 뭐 변화 없다 생각하고 그렇게 그냥 놓으면 돼요. <clears throat> 빛이 거의 수직 입사한다 그래봐. 거의 수직 입사한다 그러면 알파예요. 그걸 거의 알파를 그냥 영으로 근사해버려요. 어, 그랬을 때 테일러 기준점에서의 위상 차이가 얼마가 되냐? 델타 플러스 이분의 델타 마이너스 델타 파이가 되죠. 어? 테일러, 테일러 기준점에서, 테일러 기준점이라는 건 최, 최고점 비에서 그 중간 세기끼리 만날 때, 그렇기 때문에 델타는 얼마가 되냐면 이엔 파이가 돼요. 각각의 세기는 어떻게 돼? 이분의 아이 제로가 되죠. 이분의 아이 제로. 그래서 아이티는 각각의 세기가 이분의 아이 제로니까 중간 세기끼리 합이니까 두 개 합치면 아이 제로 되겠지. 당연히 아이 제로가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이게 뭐가 되냐? 일 플러스 F 사인 제곱, 어? 요거 이분의 파이가 되죠. 그러니까 그 델타 요거에서 요 델타에서 어, 델타 마이너스 파이하고 차이가 뭐가 되냐면 델타 마이너스 델타 파이가 되겠죠. 어, 파이 그거 이 반인지 때 둘로 나눠버리면 이제 사분의 델타 마이너스 델타 prime 이렇게 되죠. 요게 요 요게 아이 제로, 아이 제로하고 요게 같으려면 어떻게 되냐면 요거 요게 같아지려면은 어, 요게 아이 제로가 되기 위해서는 요게 이가 돼야 돼. 요게 이가 된다는 소리는 F 사인 제곱이 일이 돼야 된다는 소리예요. 요게, 요게 일이 돼야 된다. 어? 네. 이런 조건이 만족이 돼야 되죠.
그래서 어, 이거 여러분들 한번 쭉 훑어봐요. 자, 두 빛의 파장이 거의 같죠? 거의 같아. 이 파장 차이가 아주 작은, 작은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을 하지, 파장 차이가 크면 눈으로도 확인이 되죠. 어. 자, 델타 마이너스 델타 prime의 크기가 아주 작기 때문에 사인 사분의 델타 마이너스 델타 prime으로 그냥 사분의 델타 마이너스 델타 prime으로 근사를 해버릴 수가 있죠. 사인 세타는 그냥 세타로 근사하듯이. 그러면은 델타 마이너스 델타 prime은 어, 두 배 루트 r분의 일 마이너스 r 이렇게 나와. 아, 어, 이게 어디, 어디, 어째서 이렇게 나오느냐? 어? 보면 나오죠. 그래서 델타 마이너스 델타 prime은 뭐가 돼야 되냐? 이거에서 보는 거지. 루트 어, F분의 루트 F분의 사가 돼야 되겠고, 어? F 대신에 에, 잡아놓을 것 같으면은 어, 어, 사, 사, 이 루트 R분의 일 마이너스 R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은 루트 R분의 두 배 일 마이너스 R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델타 마이너스 델타 prime이니까 델타 오메가는 오메가는 오메가와 오메가 prime의 차이죠. 이거는 이디분의 C 델타 마이너스 델타 prime이 되게 되고, 이거 잡아넣어줄 것 같아요. 이와 같이 나오죠. 어? D분의 C 루트 R분의 일 마이너스 R 이렇게. 여기서 보는 거 같이. 여기, 여기 아주, 아주 작은, 델타 오메가가 아주 작으면 작을수록 좋은 거예요. 응? 좋은 가속계죠. 요게 작, 요게 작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 D가 커져야 돼. 거울과 거울 간의 간격이 크면 클수록 좋아. 그렇다고 거울과 거울과의 간격을 몇 미터, 몇십 미터 늘릴 수 없죠. 이거 크게 하는데 한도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걸 아주 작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돼요? R을 크게 해야 되죠. R, R을 크게. R이 커봐야 일보다는 작죠. R이 커지면 커질수록 요거 값은, 분자의 값은 작아지고 분모의 값은 점점 커지고 점점, 점점 커지죠. 델타 오메가, 델타, 어, 델타 오메가의 값을 어, 저기, 어, 아, 거꾸로 얘기했다. 일 마이너스. 어. 요, 요, 요게, 요, 요게 작아져. 요게 작아지고 요게 커요.
커지고 있는 거야. 델타 오메가의 값이 점점 작아지죠. 아주 작은 어, 각 진동수의 두 빛을 갖다가 어, 측정할 수 있다는 소리가 되겠죠. 음. 그래서 보는 것 같이 어, 두 빛의 진동수 차이가 델타 오메가 이상이 될 때만 Fabry-Perot 간섭계로 분석이 가능하다는 소리야. 델타 오메가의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어, 아주 좋은 어? 성능의 Fabry-Perot 간섭계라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어? 그럼 분, 분광기 분해능이라는 건 어떻게 정의가 되냐 하면은 델타 오메가분의 오메가 또는 델타 람다분의 람다는 말이에요. 어? 어떤 광원, 어? 어떤 광원의 파장 델타. 그러니까 오천, 오천 옹스트롱짜리 빛하고 오천 점 일 옹스트롱짜리 이 빛하고 분해가 되느냐, 어? 했을 때, 그 분해가 된다 해서 하면 얼마가 돼? 영 점 일 옹스트롱이 델타 람다에 해당하고 오천이 람다에 해당하게 되겠죠. 어? 분해능이 그만큼이 돼. 그러니까 델타 람다 또는 델타 오메가의 값이 작아질수록 분해능의 값은 커진다는 소리죠. 커진다. 커진다는 소리. 분해능의 값은 우리가 어, 두 빛의 차이가 어, 파장의 차이 또는 진동수의 차이가 작으면 작을, 작을, 작은 걸까지 측정이 가능하면은 분해능이 좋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Fabry-Perot 간섭기의 분해능이라는 거는 뭐가 되냐 하면 일 마이너스 어, R분의 루트 R이 돼요. M, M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M이라는 거는 차수를 얘기해요. 차수. 차수는 아까 어, 간섭 무늬를 봤었죠. Fabry-Perot 에탈론의 경우에 간섭 무늬가 이렇게 동심원으로 만들어지는데 그 가운데 게 뭐가 돼 있어? 가운데 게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M, M의 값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이렇게 커지는 거죠. M 값이 커지면 갈수록, 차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어, 분해능의 값이 그거에 비례해서 커져요. 그리고 여기서 보는 거지. R 값이, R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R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분해능의 값이 커진단 말이에요.
그죠? 분모가 작아지고 분자가 커지고 그러니까 점점 커진다. 그럼 분해능을 키우기 위해서는 거울의 반사율을 최대로 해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차수 M을 키워야 한다. 차수 M을 키운다는 소리는 뭐예요? 차수 M을 키운다는 소리는 거울 간의 간격 D를 증가시켜야 한다. 이거하고도 맥이 상충, 상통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중 간섭의 예, 예 중에 또 하나가 뭐냐 하면은 다중 박막 이론이에요. 박막이라는 거는 여기 쓴 거죠. 아주 얇은 필름, 씬 필름을 갖다가 아, 박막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유리나 금속면에다가 굴절률이 서로 다른 투명한 물질을 갖다가 얇게 입힘으로써 표면에 반사율이나 투과율을 조정을 해요. 어? 조정을 하는 그, 그런 방법으로 사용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박막이. 어? 박막이 제일 많이 사용되는 게 어디에 많이 사용될까? 어? 여러분들 안경 끼고 있는 학생들도 많은데 안경에 요새 전부 박막을 하죠. 반사가 덜 되라고 박막을 해요. 반사, 반지 박막을 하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차단하기도 해죠. 차단. 자외선 차단 코팅도 하죠. 차단, 필터링을 해주기도 하고. 어? 그리고 공공칠 제, 제임스 본드 쓰는 안경 보면 번쩍번쩍하죠. 그럼 반사가 많이 돼버리는 거야. 어? 반사, 거울면처럼 반사시키고 고반사 어, 코팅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써주고 있어요. 그럼 이 박막은 어떻게 코팅을 하냐면 주로 진공 증착 방법을 사용을 해가지고 어, 코팅을 합니다. 제일 처음으로 기본적인 게 단층 박막을 하는 게 한 층만, 어? 유리면 위에다가 한 층만 싹 코팅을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 한번 봐보세요. 굴절률이 엔에스인 매질에, 어? 굴절률 엔에스. 뭐 유리라고 생각하면 돼. 유, 어? 유리 표면에다가 두께가 D이고 굴절률이 N인 물질을 증착을 시킨다. 그랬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
여기, 여기 유리네, 유리. 여기 유리. 요거의 굴절률 엔에스라고 합니다. 여기에 한층 코팅을 한 거예요. 코팅을 했어. 투명한 물질을 코팅을 해요. 그 투명한 물질의 굴절률을 엔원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여기에 입사광을 집어넣은 거야. 이렇게 입사광을 쫙 집어. 입사광 이원아이 이렇게 되겠죠. 입사광. 그래서 이렇게 착 들어가면 요 경계면에서 일부 반사가 되고 일부 투과가 되고 그러겠죠. 음. 요 투과되는 요 투과되는 빛이 뭐가 되냐면 이원티가 돼. 이원. 이원티. 어? 그리고 쭉 진행해서 요 두 번째 요, 요 경계면에서 투과되는 어, 빛, 요게 이투티. 그럼 투과만 되냐 하면 여기서, 여기서 반사가 되게 되겠죠. 일부 투과, 그래서 반사가 돼. 반사되는 빛을 이투알 이렇게 놓고, 어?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반사된 빛, 여기서 투과된 빛, 요거 합쳐가지고 이건 뭐가 돼? 이원알 이렇게 되겠죠. 음. 요 반사된 빛, 요, 요것도 투과된 빛도 따로 있죠. 어. 그리고 요 두께를 D라고 놓죠. 박막의 두께를 D라고 놔요. 박막 그러면 아주 얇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되는 박막이 사분의 람다, 사분의 람다 두께의 박막, 이분의 람다 두께의 박막, 이게 제일 많이 사용돼요. 람다라는 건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광원의 파장을 말하는 거죠. 자, <clears throat> 경계면에서 전장과 자장의 접선 성분은 항상 연, 연속이에요. 경계면에서. 경계면에서는 전장과 자장의 접선 성분이 연속이다. 전장의 성분은 항상 영인데 자장의 성분은 항상 영은 아니야. 근데 광학 물질 같은 경우에는, 광학 물질의 경우에는 근데 전류 밀도 제로고, 응? 전압 밀도 제로고, 그렇죠. 그게 제로면은 똑같이 자장 접선 성분 그냥 연속이라고 보면 돼요. 연속이다. 그럼 첫 번째 경계면에서, 첫 번째 경계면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이, 아, 아까 그림에서 본 것 같이 이원아이 플러스 이원알은 이원티 플러스 이투알 exponential 아이케이티. 어? 이것도 뭐냐? 위상이 달라지지, 진행을 할 것 같으면.
여기서 여기서 볼 때 요거 요거 그다음 요 여기 바로 요, 요 이원티, 요 여기서는 이 이투알인데 여기서 봤을 때는 어떻게 돼? 여기, 여기서 반사가 된 다음에 어떻게 돼? D만큼 진행해 오죠. 이렇게 진행해. 어? 진행해 오니까 그것만큼 이상이 또 차이가 생기겠죠? 그거까지 생각을 해서 어, 아이고, 어디로 갔냐? 어. 이원아이 플러스 이원알은 이원티 플러스 이투알 exponential 아이케이디 이렇게 쓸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요걸 갖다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요거는 전장에 대한 거고 자장에 대한 거는 이원 요런 식. 두 번째 경계면에서는 이렇게 이원티에서 진행해가지고 D만큼 진행해 나가니까 exponential 아이케이디 플러스 이투알은 이투티 이렇게 될 거고, 어, 자장일 경우에는 이런 식. 이렇게 네 개의 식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어, 요 두 식을 갖다가 어, 이원, 이원 첫 번째, 두 번째 식을 이원 i로 나눠줘 버리면 돼. 이원 i로 나눠주자. 이원 i로 나눠줘 버릴 것 같으면 이렇게 쓸 수 있죠. 어? 일 플러스 이원 i분의 이원 r 어? 코사인 이런 식으로 어? 마이너스 이런 이원 i분의 이투티 이런 식, 이런 식, 그다음 요식, 요 두 식을 갖다 얻을 수가 있고, 요걸 갖다 우리가 행렬로 표현을 할 것 같으면은 행렬로 표현을 요거 요거 해가지고 요거 일, 일 플러스 요거, 요거 똑같죠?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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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묶어 이 일 아이분의 이 알. 그리고 요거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코사인 케이디, 그 다음 요거 요항 요항 요항. 여기서 엔에스는 여기로 빼, 엔에스로 빼서 일 엔에스 이렇게 이원 아이분의 이투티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
그래가지고 요거 two by two matrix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그냥 아, matrix M이라고 표현을 해요. M이라고 표현을 할 것 같으면은 우리가 요, 요게 반사계수, 요게 투과계수가 되니까 여기 일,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R equal M 일 N S 그 다음에 T 이렇게 될 수 있어요. T. 여기 간단하게 식이 나오죠. 자, 반사계수, 투과계수에 대한 거는 이제 앞에서 얘기한 것 같이 반사계수는 어, 입사되는 전장에 대한 반사되는 전장의 비가 반사계수고, 입사되는 전장에 대한 어, 투과되는 어, 두 번째 저기 막 경계면까지 투과되는 이투티 요 비를 투과계수 이렇게 정리를 하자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한 층에 대한 거 지금 얘기를 했는데 이게 N층 박막이다 그런 말이에요. N층 박막이다 그럴 것 같으면 좀 전에 우리가 여기 여기 뭐였어요? 이게 이게 뭐냐 하면은 한층 박막이에요. 한층 박막을 했을 때 이 관계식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한 층이 아니고 여러 층이다 그럴 것 같으면 요게 바뀌게 되겠죠. 요게. 요게. 한 층에 대한 게 이렇게 되면, 그 다음 두 번째 박막에 의한 박막행렬, 이게 박막행렬이라고 보면 돼요. 두 번째 박막행렬, 세 번째 박막행렬 계속 곱해줘 버리면은 전체 박막행, 박막에 의한 행렬을 갖다 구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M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해가지고 N번째 박막행렬까지 쭉 곱해주면 돼요. 어? 그럼 M이 그럼 박막의 정보만 가지고 있나? 어, 박막 정보만 가지고 있지. 그래서 그렇지. T 박막의 두께, 박막의 두께. N, N 뭐예요? 박막의 굴절률. 그렇죠? N, T 요걸로만 이루어져 있잖아. 반사 방지 박막, 반사 방지 박막. 여기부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합시다.